서울시가 십이월 십삼일부터 내년 일월 오일까지 겨울축제 이천이십사 서울 윈터 페스타를 개최했습니다. 지난해 칠백사십만 명이 찾을 만큼 세계적인 겨울 빛축제로 떠오른 서울 윈터 페스타는 더 화려하고 아름답게 돌아왔다고 담당자는 전했습니다. 웅장한 미디어 아트부터 예술적인 빛 조형물, 야외 스케이트장과 아기자기한 마켓까지 즐길 거리가 가득한 행사입니다. 서울시는 십이월 십삼일부터 내년 일월 오일까지 이십사일간 광화문 광화문 광장 청계천 서울광장, 디디피 보신각 여섯 곳을 잇는 대한민국 최대 겨울축제 이천이십사 서울 윈터페스타를 개최한다고 전했습니다. 지난해 처음 개최한 서울 윈터페스타는 그동안 서울 곳곳에서 분산 진행되던 겨울 행사를 한데 묶은 초대형 축제로 도심 전역에 활기를 불어넣고 나아가 글로벌 문화발신지 서울을 세계적으로 알린다는 목적입니다. 올해 축제 주제는 서울에서 펼쳐지는 마음의 빛, 소울 프리즘으로 축제 장소 여섯 곳, 각각을 서울 고유의 색과 빛으로 물들이는 것이 핵심이라고 관계자는 전했습니다. 이상 케이토탈채널 지역 소식이었습니다.